안녕하세요, 공브로입니다. 매트랩 시리즈 애니메이션 그래프 12번째 영상, 구면 파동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면 파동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스피커가 있다고 했을 때 이 스피커가 어떤 소리를 내잖아요.
그 소리는 파동으로 일어나는데요. 즉 이 평면에서 그 소리가 어떤 파동으로 일어나는지 나타내고 싶다.
그 수학 공식을 저희가 좀 써야 되는데요. 너무 이제 음향 이론으로 복잡하게 들어가진 않고 위키 지금 페이지에서 스피커 하나가 이 공간에 있다고 하면은 그 파동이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지를 이렇게 지금 그래프로 보여줄 거거든요. 근데 이 그래프가 어디에서 왔냐면요, 이 지금 공식에서 왔습니다. 근데 이 공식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은 이거를 아주 간단하게 간추려 갖고 저희가 필요한 부분만 뽑아서 그래프를 그릴 건데요. 지금 이 공식은 지금 이 파동이 공간이죠. 3차원 공간에서 x, y, z를 합하면은 R이라는 걸 찾을 수 있고, 이제 t는 이제 타임입니다. 그래서 시간과 공간이 인풋으로 주어졌을 때 그 압력이 공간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공식으로 설명을 한 건데요. 저는 애니메이션 그래프만 그릴 거니까 이 앞에 부분을 복잡한 공식을 다 이용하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A라고 표현을 하고, 이 뒤에 부분이 지금 이제 오일러 공식이 들어간 이 부분이 사인과 코사인이 합쳐져 갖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건데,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서 또 시간과 공간을 이런 식으로 나눠서 쓴 다음에 저는 지금 공간만 필요한 거니까 이렇게 이 부분만 그 time harmonic이라고 이제 가정을 한 다음에 이 부분만 뽑아 와 갖고 이거를 지금 이 부분을 매트랩에서 공식으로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쓸 때 지금 제가 필요한 건 인풋이 필요하죠. 몇 개가 필요한데 R이라고 하는 거는요, 압력 파동을 어디서 찾고 싶은지 그거를 제가 지정해 줘야 되고요. 그리고 A는 지금 이 monopole, 즉 스피커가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그거를 나타내는 거고, 이제 K가 이제 중요한 변수인데 K는 이제 주파수, 그 파동이 어떤 주파수를 갖고 있고 C는 어떤 속도로 공간에서 움직이는지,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매트랩으로 구면 파동 애니메이션 만드는 거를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트랩에서 애니메이션 그래프를 할 때 스피커가 지금 이렇게 이 공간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 공간이 좌표축에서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제가 정해줄 때 이 지금 좌표, 제가 그래프를 그리기 원하는 이쪽 X, Y 지금 좌표 평면에서 X는 0, Y는 0 중심에서 1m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좌표 평면에다가 애니메이션 그래프를 그릴 때 이제 좌표 이 평면을 mesh grid를 사용해 갖고 이 점들을 우선은 찾은 다음에 이제 각각의 이제 그 격자 점에 해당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압력을 찾은 다음에 그거를 이제 애니메이션 그래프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래서 매트랩에서 스크립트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 시작하는 대로 clear all, Close all CLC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제가 압력 파동을 이제 그래프로 나타나기 위해서 좌표 평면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그때 그 좌표 평면을 만들 때 X와 Y가 어떻게 되는지 지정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0.01씩 증가해서 1까지 간다고 하고, Y도 그리고 마이너스 1부터 0.01씩 증가해서 1까지 간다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Z는 제가 그 압력 공식을 쓸 때 Z는 제가 스피커가 위치한 곳부터 시작을 해갖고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그 압력을 구하기 원하는지 그거를 제가 정해줘야 돼요. 그거를 우선은 1이라고 우선 놓겠습니다. 1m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mesh grid를 써갖고 이 지금 3차원 그래프를 그릴 거니까요. 우선은 X matrix, Y matrix라는 행렬 두 개를 만들겠습니다. 근데 mesh grid를 쓸 거니까 X, Y를 인풋으로 주고서 이렇게 쓸게요. 자, 그리고 이만큼을 다 돌려주세요. 바로 이제 그 공식으로 들어가서 쓸 때 필요한 게 인풋이 몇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우선 spherical wave equation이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처음에 A라는 변수는 1로 놓겠습니다. 그리고 우선은 F 이제 주파수를 저희가 이제 결정을 해줄 건데, 스피커가 주파수가 뭐 한 1000이라고 우선 해볼까요? 1000 지금 헤르츠의 주파수를 지금 스피커가 소리를 내고 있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C는 음파가 공기에서 움직이는 그 속도를 나타내거든요. 그게 대충 343m/s예요. Sound speed라고 한다면요. 이렇게 m/s라는 거를 정확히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변수가 뭐였죠? K라는 변수였습니다. K라는 변수는 그 공식을 봐서 쓰면 돼요. 2 곱하기 이제 K가 음향에서는 되게 중요한 뜻을 갖고 있는데 지금은 저희는 음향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이 공식을 이용해 갖고 애니메이션 그래프를 나타내 보는 거니까 그냥 이 공식을 쓰는 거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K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줘요. 또 하나 중요한 변수가 하나 필요합니다. 그거는 바로 R이라는 변수예요. R이라는 변수는 지금 X, Y, Z 그 공간을 길이를 나타내 주는 거거든요. 그럼 길이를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되죠. Square root를 한 다음에요. X 매트릭스에 점만 되면 제곱근을 해주고 더하기 Y 매트릭스 점한 다음에 제곱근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R을 돌리면은 이제 R을 찾았죠. 이 지금 R은 그 스피커가 위치한 곳에서 그 격자 그 점에 해당하는 거리가 얼만큼 되는지를 찾아주는 이제 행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식에 A는 있는데 A를 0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스피커 사이즈가 되게 작다고 생각을 해갖고 A는 거의 0에 가까워서 A는 이곳에서 포함을 하지 않고 시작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pressure는 이제 공식을 그대로 쓰면 되죠. A 곱하기 exponent 한 다음에요. 이제 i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1i라고 하겠습니다. 왜냐면 i 매트랩에서 반복문을 쓸 때 i랑 j 그런 변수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1i라고 하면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이걸 허수로 만들 거다. 그 다음에 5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이렇게 들어간 이제 컴플렉스 복소수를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정확하게 1i라고 표시를 해준 다음에요. 그리고 곱하기 k 곱하기 그 다음에 이제 r을 사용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거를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A를 지금 제가 위에서부터 다시 돌려볼게요. 압력 공식을 사용해갖고 이제 압력을 찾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압력을 찾았으니까 이제 그래프를 한번 해볼까요? 처음에 이제 figure handle을 사용하고요. 두 번째는 axis handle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plot handle 하나 만들 때 이제 surf plot을 사용해갖고 3차원 그래프를 그릴게요. 처음에는 X 매트릭스 하나 들어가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Y 매트릭스 들어가고요. 세 번째는 압력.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돌려볼게요. 우선 돌린 다음에 제가 고쳐야 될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figure는 만들어졌는데 X, Y, Z, 지금 Z가 컴플렉스, 이제 P 이거를 여기서 오픈을 해보면은 이게 지금 복소수로 들어가갖고 얘가 surf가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P를 이 실수 부분만 뽑아와야 됩니다. real로 실수 부분이 진짜 물리적으로 의미가 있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real을 사용해갖고 실수 부분만 뽑아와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한번 돌려서 볼게요. 이 검은색 격자가 너무 촘촘해갖고 지금 잘 안 보이니까 격자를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shading이라는 함수를 써서 그 좌표 축에 inter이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격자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꺼져요. 참, 이런 식으로 지금 압력 파동이 공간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런 식으로 보이죠. 근데 이게 지금 주파수가 지금 제가 1000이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인다. 만약에 제가 그걸 2000으로 한번 해볼까요? 2000으로 한 다음에 이 부분만 우선 돌린 다음에요. 그리고 다시 plot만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2000이니까 주파수가 높아지는 거니까 파동이 당연히 더 촘촘히 일어나겠죠. 만약에 제가 2000이 아니고 좀 더 높여보면 한 5000이라고 해볼까요? 5000이라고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면 이 지금 그래프를 기억해 주시고 이거를 돌린 다음에 다시 그래프를 다시 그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주파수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간 게 지금 보이죠. 이게 지금 스피커가 어떤 주파수에서 소리를 낼 때 3차원 공간에서 이런 식으로 일어난다고 지금 한번 수학 공식을 가지고 그려본 겁니다. 그럼 이제 다음 단계는 이거를 애니메이션으로 나타내야 되잖아요. 파동이 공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애니메이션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그거는 바로 위상을 이용하면 됩니다. Phase를 이용하면 되는데, 그 사인 제가 그래프 그렸을 때 사인 그래프를 해서 하나의 성격 중에 위상을 바꾸면 그래프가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함수도 위상을 이용해 갖고 오른쪽 왼쪽으로 그래프가 바깥으로 퍼지게 또는 안으로 들어오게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위상을 여기다가 곱해주는 겁니다. 이제 수학적으로 너무 이게 이해가 안 가시더라도 우선은 따라와 보시고서 이제 위상을 곱할 때는 이 압력에다가 곱하기 이제 exponent를 사용해 갖고요. 1 i 한 다음에 우선 위상을 0으로 놓을게요. 이제 여기서는 이게 지금 5000 주파수가 헤르츠가 들어가면 너무 촘촘하니까 제가 한 2000 정도로 다시 해볼게요. 2000 정도로 하고 이만큼을 돌려주시고 또 그래프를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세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지금 나타났죠? 그럼 여기서 0.5 파이만큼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그러면은 다시 돌린 다음에 지금 고정이 된 상태에서 한번 해볼까요? 다시 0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0.5 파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그 다음에 다시 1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그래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냥 느낌을 한번 보세요. 자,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안쪽으로 그래프가 계속 움직이는 거를 제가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여기서 마이너스 1을 더해 주겠습니다. 그럼 바깥쪽 방향으로 빠질 거예요. 이 부분을 돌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지금 바깥쪽 방향으로 지금 빠지겠습니다. 자, 0.1이었으니까 0.2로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바깥쪽 방향으로 지금 그래프가 움직이는 게 지금 보이시나요? 자, 이거를 이제 반복문을 해갖고 이 부분만 돌리면은 이제 파동이 움직이는 걸 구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반복문을 만들 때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P라고 한번 변수를 만들어 볼게요. 반복문을 돌려서 P를 조절을 하면은 이 지금 그래프를 업데이트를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반복문을 들어갈 때 P range라고 한번 해볼게요. 0부터 0.02 파이씩 증가를 해서 2파이까지 한번 가보게 하겠습니다. 이제 P를 조절을 할 때 그리고 P new라고 한번 해볼게요. P new는요, 지금 이 부분을 카피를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paste를 해주신 다음 그리고 여기서 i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1이라고 한 다음에 p는 p range에서 하나씩 받아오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는 set를 사용해서 제가 원하는 plot에 Z 데이터를 이제 업데이트 해주는 거죠. X와 Y는 지금 고정이 되어 있고 지금 3차원 쪽에 데이터만 업데이트를 해주면 되니까 P, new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한번 이 부분만 우선 돌려볼까요? 제가 이거를 변화시키면서 돌려볼게요. 지금 이게 II가 1일 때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를 지금 세마이콜론으로 해갖고 다 안 보이게 한 다음에요. II가 10일 경우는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그래프가 바깥쪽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반복문으로 돌리면 되겠죠. II가 1부터 length p range까지 간다고 하고요. end라고 한 다음에 이 부분을 smart indent로 정리를 해준 다음에 이제 pause를 0.02초씩 쉬어 보겠습니다. 그리고서 이거를 다 돌려주세요. 자, 그럼 지금 파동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지금 보이죠? 근데 지금 2파이까지 가는 거니까 너무 짧으니까 제가 한번 뭐 한 6파이까지 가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게 파동이 좀 잘 보이게 한 이 정도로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서 이렇게 한번 놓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파동이 스피커가 공간에 하나 있을 때 이런 식으로 파동이 움직이는 거를 구현해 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고 자, 이런 식으로 돌려도 괜찮겠죠. 이렇게 스피커가 하나가 공간에 위치했을 때 한 1m 떨어진 곳에서 파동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구현을 해본 건데요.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이 지금 주파수를 4000이라고 두 배 한번 또 바꿔볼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거 다 돌려주시고요. 자, 이제 그래프가 나왔죠. 이제 그래프를 이거를 돌려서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요. 여기다가 다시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돌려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 4000Hz의 소리를 만약에 스피커가 낼 때 파동이 일어나는지 한번 구현해 보았습니다. 이거를 10파이로 가게 하면은 그리고 좀 더 빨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파동이 보이죠. 이거와 위키피디아에서 보는 이런 파동과 지금 비슷하게 보이죠. 이제 파동에 관해서 전 영상, 이번 영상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원과 삼각형 그리고 점을 그려보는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